이 탈원전 정책이 민생에도
여기에 이제 어떻게 우리가 기술이나 과학을 동원해서
하라는 정책이
처음에
대해서 와서 영향을 정말 그 감명 깊은 지역이었습니다. 결혼을 저희들 말씀 들어보니까 빨래를
대표님께서 정치적인 지도력을 발휘하셔서 이러한 문제가 혹시라도 정치 쟁점화되는 문제라든지 또 이렇게 되지 않도록 잘 지도력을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사이 지방 이렇게 활동을 하시면서 여러 차례 미세먼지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고, 이것은 이 정치를 정파를 떠나서 전 국민들이 합심해서 해야 된다, 이런 점을 강조하신 점 제가 잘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황 대표님께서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인 관심을 가져주신 데 대해서 아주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자외상.